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슬슬 또 날씨가 풀리기 시작했더라고요. 점차 점차 아우터들을 벗어 제끼는 봄이라는 계절이 오기 때문에 베이직한 라인들의 상의들을 준비를 했거든요. 심지어 지그재그 쇼핑몰 위크를 맞이해서 할인되는 쇼핑몰에서만 골라 골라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저같이 성격 급하신 분들을 위해서 직진 배송으로 바로 받아볼 수 있는 제품들로만 구성을 해서 가지고 왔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시작! 첫 번째 제품은 이 텐셀 롱 티셔츠입니다. 이게 입자마자 제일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첫 번째로 소개를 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66 사이즈잖아요. 근데 이게 보시면은 소재 자체는 굉장히 얇고 시스루예요. 보시면 이 텐셀 소재 특유의 차르르르하게 흐른 원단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은 사실 66 사이즈들에게는 부담스럽기도 하고 조금이라도 사이즈가 좀 불편하게 맞으면은 뚱뚱해 보이고 통통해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킥이 보시면 붙지도 않고 그렇다고 크지도 않은 그런 진짜 그 작은 종이 한 장 차이로 오히려 이렇게 입었을 때 날씬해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서도 소매가 기니까 여리여리함까지 함께 가져갈 수가 있고 보시면 제가 팔뚝이 없는 편이 아니거든요. 굉장히 살이 많은 편인데 이쪽 팔이 더 두꺼워요. 근데 지금 보시면 커버가 되죠? 그래도? 이게 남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남으면서도 시스루한데도 이게 이렇게 부각돼가지고 이렇게 타이즈 입은 것 마냥 스타킹 씌인 것 마냥 착용되지 않고 이렇게 차르르하게 팔뚝까지도 흘러주니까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들고 또 포인트는 뭐냐면 이 어깨 라인! 요게 보시면 작아 보이지 않게끔 이 어깨 봉지선이 넓게 넓게 나와 있어요. 또 너무 넓게 나와서 여기까지 떨어지면 팔뚝 부각이 더 되면서 더 뚱뚱해 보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진짜 너무 이 꼭지점에 맞게끔 어깨에 딱 여리여리하고 부해 보이지 않게끔 봉지선이 넓이가 너무 예쁘게 나와 있는 거죠. 보이세요? 전체적인 라인이 너무 예쁜 거죠. 보시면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딱 잡아주니까 어깨 자체도 일자 어깨처럼 만들어주고 오히려 날씬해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저는 이거 입자마자 너무 반해서 아 화이트도 살걸 뭐도 살걸 뭐도 살걸 이러면서 엄청 많이 후회를 했거든요. 이 시스루한 텐셀 소재다 보니까 비쳐요. 제가 지금 속옷 색깔을 누드 컬러에 베이지 컬러에 살색 컬러에 속옷을 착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비치지 않게끔 보이는데 살짝 비치긴 하죠. 근데 여기에다가 오히려 흰색 나시를 입으면 많이 나시가 도드라져가지고 그게 좀 단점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착용하실 때는 누드톤의 속옷으로 좀 잘 결정해서 착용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이거는 레이어링 하기에 특화된 제품이에요. 요즘에 이런 나시들 레이어드 많이 해주시잖아요. 이렇게 레이어드 해주기만 해도 그 룩 자체가 되게 스타일리시하게 살아나는데 사실상 이렇게 안에 받쳐 입을 티셔츠들이 녹록치가 않고 찾기가 또 힘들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레이어드에 특화된 티셔츠답게 너무 예쁘게 찰떡으로 너무 잘 맞죠. 레이어드가 잘 될 수 있게끔 잘 받쳐주면서도 이런 부담스러울 수 있는 부분들을 싹 다 이렇게 커버를 해주니까 레이어드용 티셔츠로 너무 제격. 이 소라색 컬러랑 차콜 컬러를 샀어요. 제가 꼭 살이 빠지면 해보고 싶었던 게 이 티셔츠 레이어링이었거든요. 두 겹으로 막 입는 거? 이렇게 겹쳐 입어도 전혀 부해 보이지가 않아요. 이렇게 비치의 염려도 거의 없다. 컬러 블럭으로 겹쳐서 보이는 것들이 마치 일체형처럼 완성이 되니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겹쳐 입었을 때? 뒤에도 이렇게 뭐 부대끼지 않아요. 껴서 여기 막 옆구리 쪽에 살 겹쳐지는 것도 안 보이고. 다음은 골지 니트 소재의 기본 상의예요. 요거는 이렇게 골지 짜임으로 나와 있는 봄 니트인데요. 이 골지 짜임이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절대 비내 보이지 않게끔 착용이 되는 기본 니트거든요. 이 넥라인도 엄청 여유롭게 나와 있는 편이에요. 라운드인데 좀 되게 비좁고 치받치게 올라와 있는 게 아니라 살짝 보트넥 라인으로 여유롭게 네크라인이 나와 있어서 목 짧아 보이거나 좀 부해 보일 걱정이 없고 이렇게 살짝 hairy한 골지 니트를 사용했기 때문에 입었을 때 일단 포근한 감이 있고 따뜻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부터 딱 겨울 아우터 안에 따뜻하게 입기 좋은 기본 니트 상의고요. 누드 컬러의 속옷을 착용하고 있는데 살짝 비칠 정도의 원단감이에요. hairy한 원단이라서 개인차에 따라 좀 따갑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착용했을 때는 맨살에도 착용이 가능한 기본 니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어깨 라인이 이렇게 치받쳐서 팔뚝이 부각되는 게 아니라 살짝 내려와서 또 각지게 이렇게 만들어줘요. 그게 또 참 좋고 신축성도 무지무지 좋습니다. 소매 자체도 또 손을 다 덮을 정도로 길게 나와 있으니까 팔뚝에 있어서 커버를 딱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골지 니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너무 캐주얼하지 않는 기본 상의로 너무 안성맞춤인 게 슬랙스나 뭐 치마나 롱스커트나 해서 조금 감도가 높게 연출을 하고 싶을 때 이런 골지의 패턴들이 슬쩍슬쩍 거기에 잘 어우러지면서 그런 무드를 또 잘 또 연출을 해주거든요. 매니크가 이런 기본 베이직한 라인들도 너무 잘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기본 베이직한데 그냥 캐주얼하지만은 않은 제품들을 너무 잘 만들어주셔가지고 그래서 요거는 흰색이랑 이 블랙 컬러를 구매해서 착용을 해봤고요. 두 개의 컬러를 비교하니까 아무래도 화이트는 화이트이다 보니까 이런 패턴 라인들이나 이런 봉제선들이 좀 눈에 좀 확 부각이 되기 때문에 화이트 컬러여서 살짝의 부해 보임은 있긴 하더라고요. 이게 블랙 컬러거든요. 근데 이유는 모르겠는데 이 블랙 컬러가 같은 제품인데 뭔가 화이트보다 좀 더 뭔가 청순한 느낌, 청순한 무드 연출이 잘 된달까요? 이 검은색은 시크한 무드를 주면서도 뭔가 화이트보다 좀 더 에겐스러워, 블랙이. 블랙 같은 경우에는 그냥 베이직함만 가져갈 수 있는 좀 덜 부해 보이는 감이 있어서 좀 더 에겐스러워. 다음은 이것도 니트인데 브이넥 니트예요. 완전 청순 깔아 돋는 기본 브이넥 니트인데 얇게가 정말 가벼운 비침이 있는 소재의 봄 니트 소재인데 제가 지금 또 누드 컬러의 속옷을 착용을 했는데 비침이 거의 없죠? 이렇게 누드 컬러랑 함께 착용하기가 좋고 이 여유로운 핏감 보세요. 그냥 여유로운 게 아니라 루즈하게 여유로운 거예요. 뭔지 아시죠? 이렇게 루즈하게 잘 떨어지는 여유로운 핏감의 브이넥 니트는 더더욱이 찾기가 힘들거든요. 어느 포인트냐면 그냥 여유로운 핏이면 안 돼요. 이게 보시면 살짝 벌룬지죠. 왜냐면 이 아래 시보리가 있어요. 그래서 시보리가 이렇게 허리를 잡아주면서 겨드랑이부터 이 시보리가 잡아주는 라인까지 이렇게 루즈하게 벌룬지게 루즈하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야 여유롭고 벌룬져도 이렇게 날씬해 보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리여리해 보이잖아요. 이거는 소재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이거 소재가 너무 부드러워요. 니트인데 굉장히 부드럽고 가볍고 해요. 굉장히 가벼워요. 맨살에 착용했을 때 착용감 자체가 너무 좋고 그리고 이 브이넥 라인도 보시면은 V 네크라인의 이 시보리가 여리여리하게 얇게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어깨 봉제선이 너무 많이 떨어져 있거나 너무 치받쳐서 올라와 있으면 이 팔뚝이 부각되는데 한 끗 차이로 좀 달라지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적당하게 드랍 숄더로 내려와 있어서 이 소매와 함께 하게 잘 떨어져 줘요. 너무 여유롭게 나와 있는 팔뚝 소매가 전혀 뭐 이거는 뭐 진짜 부해 보일 걱정 없이 나와 있으니까 팔뚝에 있어서는 걱정 없이 착용이 되는 거죠. 컬러감도 너무 적절하게 잘 나와 있어요. 땡 화이트면 촌스러울 수 있는데 거기서 살짝 크리미하게 들어가서 아이보리 빛이 나는 화이트예요. 딱 화이트가 필요하면 화이트 역할을 해줄 것 같고 아이보리가 필요하면 또 아이보리 역할을 해줄 것 같은 컬러감이에요. 이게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게 소재감이 여리여리한 소재라서 그냥 착용만 해줘도 애갱력 상승이 되는 그런 니트예요. 그리고 이거 아시죠? 유행 전혀 안 타는 라인인 거. 진짜 관리만 잘하시고 깨끗하게 보관만 잘하시면 진짜 10년이고 20년이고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인 거 아시죠?
그래서 저는 이 아이보리 컬러랑 네이비 컬러를 구매를 했어요. 이번에는 제가 이거 흰 티랑 레이어드를 해서 입어본 거예요. 좀 더 캐주얼하게 연출을 하려고. 네크라인 자체도 이렇게 적당하게 내려오고 적당한 넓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흰 티랑 레이어드를 했을 때도 전혀 뭐 과하지 않고 이질감 없이 레이어드가 잘 되고요. 그 네이비 컬러가 주는 그 자연스러운 댄디함이 있잖아요. 근데 이 디자인에 너무 안성맞춤인 네이비인 거예요. 안경 딱 써주고 면바지에 딱 착용해주면 이제 곧 개강이신 분들 많잖아요. 다음은 골지 단추 기본 티셔츠입니다. 이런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round neck에 티셔츠 효과도 주면서 브이넥에 티셔츠 효과도 주면서 캐주얼한 무드도 주면서 또 동시에 감도가 높게끔 또 활용도 가능하고 이 단추로 뭐 이렇게 높였다가 다 닫았다가 뭐 레이어링 했다가 뭐 이 네크라인의 넓이도 조절했다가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티셔츠라서 굉장히 단추 티셔츠를 애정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빠짐없이 제가 들고 왔는데 꽤나 볼드하게 들어간 쫀쫀한 라인에 이런 골지 패턴이 들어간 티셔츠거든요. 얇은 게 아니라 굉장히 좀 포근포근한 느낌이 동시에 드는 그런 단추 티셔츠예요. 그리고 단추도 뭐 간단하게 세네 개 달린 게 아니라 이렇게 짜잘하게 깊게 내려와 있는 단추들이어서 입히고 할 때 연출할 수 있는 범위가 좀 넓은 그런 티셔츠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깨 라인이 굉장히 예쁘게 나왔습니다. 제가 어깨가 넓은 편인데 지금 딱 알맞게 나와 있거든요. 여기서 딱 직각으로 내려오는 이 소매 라인이 살짝 부각이 있긴 하거든요. 이 정도면 여유로운 편이고 일단은 팔도 역시 길게 나와서 여리여리함을 주고 그리고 이게 하나만 입었는데 따뜻해요. 그래서 초반까지 봄 내내 입기가 너무 좋은 거죠. 바람을 좀 막아줄 수 있을 것 같달까? 이거 되게 쫀쫀하거든요. 보시면 엄청 쫀쫀해요. 그리고 이게 화이트인데 비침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봄에 맞게 화이트랑 그레이 컬러를 구매를 했거든요. 좀 캐주얼하게도 활용할 수 있는 컬러감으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이렇게 긴팔 레이어링 하는 게 또 로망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티셔츠도 레이어드해서 한번 착용해봤거든요. 예쁘죠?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그레이 컬러랑 화이트 컬러 레이어링해서 입어주니까 그냥 포에코어 완성인 그냥 내추럴한 느낌 있잖아요. 느조던 대학교에서도 새내기 냄새 안 나는 그런 캠퍼스룩 내추럴함이 완성이 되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레이어링 하면은 이렇게 한쪽으로 내리고 뭐 이렇게 원하는 대로 이렇게 연출을 해서 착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골지 티셔츠가 사실상 니트 소재에 가깝기 때문에 두 개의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입어주면은 부대낌이 있거든요, 사실상. 근데 예뻐. 그레이 단독으로 입었을 때는 좀 더 자연스럽게 착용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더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무드로 착용이 돼요.
이렇게 예쁘죠, 이것도. 이거 단추를 그냥 이번에 다 열어서 그냥 입어줬는데 약간 힙해지는 느낌. 이 단추로 무드 연출을 굉장히 잘 할 수가 있어요. 아까처럼 캐주얼하게도 연출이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단추를 다 열어서 착용해주시면은 이렇게 조금 글램스럽게도 연출이 돼요. 이걸 또 다 닫으면 빈티지한 무드가 또 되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닫아주면 또 기본 티셔츠로서 약간 빈티지한 무드의 티셔츠도 연출이 가능하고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는 그런 <laughs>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이번 컨텐츠 준비하면서. 너무 예쁘니까. 여유로우니까 이런 브라자 자국이나 속옷 자국 같은 건 안 보이거든요. 다음은 또 베이직한 아이템에서 빠질 수 없는 이 베이직 가디건이에요. 요거는 나이대, 연령대 가리지 않게 모두 좋아하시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핏감인데 게다가 이게 사이즈 선택이 가능한 가디건이에요. 제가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66 사이즈와 77 사이즈가 착용 가능한 사이즈더라고요. 저는 좀 이런 핏을 원했거든요. 봄 하면 또 가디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가디건 하나 구매 딱 잘 해놔도 정말 진짜 오랜 시간 매년 매년 꺼내서 입을 수가 있어요. 보시면 굉장한 벌룬형으로 나와 있고 근데 이거는 딱 레귤러한 기장감이에요. 네크라인은 브이넥이 아닌 라운드 네크라인으로 나와 있어서 이렇게 단추로 이런 식으로 가운데만 닫아가지고 이렇게 연출을 하셔도 좋고 단정하게도 이렇게 예쁘게 착용이 돼요. 이 가디건의 킥은 이 소매인데요. 소매가 굉장히 뿌영뿌영한 벌룬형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예쁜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슬랙스로 해서 진짜 뭐 출근룩으로도 가능하고 여기에 뭐 벌룬 롱스커트나 빈티지 스커트나 뭐 진짜 뭐 면바지나 면팬츠나 청바지나 이렇게 연출하셔도 캠퍼스룩, 대학생룩, 캐주얼한 무드까지도 다 허용이 되는 그런 가디건이라서 너무 좋고 벌룬 소매는 짤뚱하게 나온 게 많거든요. 근데 요거는 손을 다 덮어주는 소매 기장이어서 그게 더 너무 예쁘고 소매 시보리가 굉장히 얇게 나와 있어요. 밑단도 얇게 나와 있고 요 네크라인도 얇게 나와 있어서 촌스러운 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더 베이직하고 여러 스타일의 소화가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이 원단감도 우리가 흔히 그 솜사탕 원단이라고 많이 불리우는 부드러운 원단이 있잖아요. 그런 원단이거든요. 그 솜사탕 같은 느낌의 촉촉한 촉감? 이 드는 그런 니트 소재여서 입었을 때 착용감이 일단 부드럽고 좋고요. 뭐 개인차가 있겠지만 저는 착용했을 때 깔거림은 좀 못 느꼈고요. 굉장히 쫀쫀하고 촘촘한 느낌이 드는 니트 원이에요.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 그런 원단이어서 이거는 진짜 휘뜰마뜰 입을 수 있는 유행 안 타는 가디건으로 진짜 제격인 것 같고 일단 이 상의 전체에 몸매 부각이 단 1도 없으니까 그게 일단 너무 좋잖아요. 너무 장점이잖아요. 그것만 해줘도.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 화이트가 크림기가 거의 빠져있는 화이트 컬러예요. 얼굴 확 밝혀주는 화이트 컬러거든요. 그래서 좀 더 화사하고 예뻐요, 착용했을 때. 이걸 또 열어서 착용해줬을 때는 되게 너무 후드러지게 착용이 되지 않고 잡아주는 대로 좀 모양이 잡혀져요. 그러면서도 여기가 휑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막 접히거나 이러지 않고 라운드 네크라인으로 오픈이 되다 보니까 좀 더 안정감 있게 오픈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끝! 끝!